첫 촬영인데 기분이 어때요?
좋아요.
아, 좋아요? 잘할 수 있어요?
잘 모르겠어요.
<laughs> 분장실로 가자.
다른 애들도 왔어요?
다른 애들도 왔지.
싸우는 게 3일차에 많아서 저 이렇게 평상시에 먹고 다니거든요. 네.
우리 권은 몇 살?
올해 12살이요.
초등학교 5학년?
네.
공부도 잘하게 생겼네요.
공부 못하게 생겼어요.
공부 못해요?
세 번 했어, 지금.
니들이 하도 똥똥 그러니까 이놈의 똥차 또 고장났잖아.
오케이요.
빨리 좀 해. 뭐 하는 거야 이거 같은 것들.
컷, 오케이. 저 엄마 대사 하나 찍어줄게.
네, 보내드릴게요.
딸 때 제대로 해줘.
네.
민성아 이거 한 번만 해봐. 여기 보면서 짜장면이 최고 한 번만 해봐. 이거 보면서.
짜장면이 최고.
이걸 들으면서
한동안 비어 있어서 그렇지 여기 딱입니다. 아니, 가격 대비 상권도 나쁘지 않고 정관장도 돈 많이 벌어서 이사 간다니까요.
와, 복권 당첨되셨나 보네.
네, 어떻습니까? 사모님, 야, 끝내주죠?
정말 끝내주네요.
자, 컷.
자, 반 친구들한테 인사하래.
안녕. 제 이름은 김태입니다.
넌 촬영 어땠어?
재밌었어요. 오늘은 안 힘들고 빨리 끝났어요.
오늘 빨리 끝난 거야?
오늘 빨리 끝났잖아요. 지금 엄청 해가 반짝반짝거리잖아요. 그리고 오늘 액션씬도 없어서 아주 좋았어요. <laughs>
맞아. 맞아.
선생님 괜찮아요? 선생님. 우리 막내 이렇게 막 달려들진 않는데.
자, 됐고요. 자, 반 친구들이 해줘야 될 게 뭐냐면 박수 쳐주고 여기 맞고 쓰러져라 그러면은 어떻게, 자, 요런 연기만 해주면 돼. 두 가지야. 박수 쳐주는 거 하나랑 선생님 맞으면 아, 아파 뭐 이런 거 어떡하지? 약간 그런 연기, 그런 연기만 해주면 돼. 그렇지. 이런 거. 알았지? 그 정도만 해주면 돼. 대사는 안 해도 되고요.
하나, 둘, 셋.
근데 그걸 좀 천천히. 자, 다 했어. 주춤서까지 했죠. 해봐. 주춤서.
주춤서.
그다음에 하나.
하나.
천천히. 둘.
둘.
셋.
셋.
바로. 바로 해줘야 돼. 바로 해줘. 다시 하나 둘 셋 하고 바로까지 해봐. 하나.
하나.
계속해.
둘, 셋, 바로.
바로 바로도 좀 멋있게 딱 절도 있게. 바로.
아빠가 이렇게 하는 거야.
아빠가 이렇게 하셔? 아빠가 <laughs> 이렇게 하셔? 그러면 안 돼. 아빠보다 더 멋있게 해야 돼.
어? 소연아, 여기가 너희 도장이야?
오빠, 왜 이렇게 얼굴이 빨개?
레디 액션.
아, 여보, 여보, 여보.
오케이. 아, 잘했다, 갑자기.
이게 뭐니?
배 안 고파요?
컷, 오케이요.
잘했어. 어마어마했어.
촬영 끝나서 어때요?
좋아요.
안녕하세요. 12살 김민준입니다.
무슨 역할 맡았어?
악동대장이요.
더 하고 싶은 말 없어?
저 이 형 때려도 될까요? 김민 선생님.
아침 먹었어요?
아침이요? 안 먹었어요.
왜?
먹을 시간이 없었어요.
지금 먹으면 되잖아.
괜찮아요.
배 안 고파?
네.
약간 돌린 다음에 거기서 대사를 시작하라고.
네.
다시 한번 할까? 거기 계속 보고 탁 하고.
남자가 저렇게 울렁거리면 안 되지.
이게
자기소개 한번 해줄래?
안녕하세요. 저는 서현 역을 맡은 이문서입니다. 앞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이! <laughs> 와.
날치기다! 날치기!
오케이.
고구마 한번 네, 드라마 할 때 이렇게 공기로 몰 때 민 다음에
드라마 할 때.
이따가 이거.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너희들 뭐야? 좋은 말 할 때 꺼져!
쓸데없이 끼어들지 말고.
야, 처리해.
뭐냐?
막아버리.
일로 여기 보자.
내일 볼게.
네, 내일 봬요. 빠이빠이.
아까 저기를 정리해서
친한 척? 친한 척? 친한 척?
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오사장 역을 맡은 송진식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의상이 굉장히 긴장이 들어갔는데
네, 아, 집에 어떻게 갈지 모르겠네요. 머리를 감아야 될 것 같고, 네, 좀 괜찮습니다.
야, 이것들이 바둥거리지 말고 조용히 있어. 안 그러면 확.
안 그러면 확.
같이 묶여 있는 분들에게 한 말씀 해주세요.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이거 새로요.
괜찮아, 오빠 죽진 않겠지.
여기서 엄마 아빠가 대련을 할 거야. 그래서 이렇게 보고 있다가 자, 권이 앉으면서 그렇지, 이렇게 하는 거야.
누가 이길 것 같아? 엄마.
누구야? 누가 밖에 피자 난 이상? 아, 죄송합니다. 다시 할게요. 선생들이 왜 여기 있어? 예, 니네 부모님 어디니?
그럼 거울에 비춰요.
네, 그럼 제가 좀 나올게요.
아, 몇 번을 말해.
아, 알았어. 누가 열심히 안 한대? 아무튼 뭐라도 알아내면 연락할게.
액션.
우리 애들 잘못되면 당신 절대 가만 안 둘 줄 알아. 알았어?
컷, 오케이.
오케이요.
오래 기다렸다 나오니까 어때?
좋네요. 근데 이건 손을 떼면 발사됩니다. 추워요. 야, 손.
액션씬 찍으니까 어때?
네.
가자 얘들아.
자, 간다. 너
가만 있어.
아니요, 놀래요.
우리는 하나! 하나!
제 이빨 실력 알지요?
앞이야.
알았어. 레디 액션. 컷.
하나, 둘, 셋.
와이어 타니까 어땠어?
재밌어요.
재밌었어?
네.
아이고 깜짝이야.
들었어요. 아빠한테.
뭘?
할아버지가 바로 전설의 그분이라면서요.
전설 같은 소리 하네.
저희한테 무술 좀 가르쳐 주세요.
너희들 하는 거 봐서.
아, 제발요.
아, 진짜 알려주면 진짜 열심히 할게요.
네, 맞아요. 열심히
진짜 한 번만 가르쳐 주세요.
네, 제발 안 돼요.
야, 키퍼 한 번만.
둘, 셋, 넷. 정의의 대 끝! 도도도도도도도도도 여기 나라고 6개월. 짜라짜라짜라짜라짜라.
여기서 눈누난나 화이팅.
하나, 둘, 셋.
눈누난나 화이팅!
태권삼남매 화이팅.